2019년 식초 발효대전을 코엑스에서 8월 1일부터 3일까지 진행하게 됐습니다. 우리나라 전통 식초가 분명 맛도 좋고 사람한테도 이로운 역할을 많이 하고 또 예전부터 많이 활용해 왔었는데 근래 들어서 아무래도 값싼 식초가 많이 나오다 보니까 우리 전통 식초 자리가 많이 어려워졌다라는 거. 그래서 우리 좋은 식초가 제대로 된 그 역할을 할 수 있도록 2019 발효식초 문화대전을 준비하게 됐습니다.
지금 식초 좋은 건 알겠는데 이렇게 좋은 줄 몰랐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그러니까 그동안 식초가 좋았던 걸 몰랐던 거죠. 그래서 이제 이렇게 식초 만드신 분들이 많은 덕 따라서 소비자들도 이제는 식초 좋은 거를 이제 점점 알게 되고 실생활하고 접목하게 되면 굉장히 좋을 것이라고 봅니다.
식초는 식초라는 말만 들어도 젊은 사람은 싫어할 정도로 신맛에 대한 거부감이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모든 음식에 사실은 신맛이 들어가지 않으면은 그 음식의 맛을 살릴 수가 없어요. 저희가 오미라고 이야기하는 5가지 맛 중에 그 어떠한 맛도 몸속에 쌓인 독소를 배출해 줄 수 있는 맛은 없습니다. 근데 이 신맛은 저희 몸속에 쌓이는 독소를 배출해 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의미에서 식초는 꼭 권장되어야 되고, 저희가 먹어야 하는 식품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제는 본인 스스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질병은 본인 아니면 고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본인이 의사가 돼가지고 현명하게 자연에서 내 집에 뭐 반경 1000m, 뭐 500m 안에 모든 약초로 인해서 나를 살릴 수 있는 제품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나를 살리는 거에 좀 하시면은 모든 분이 다 건강해지지 않을까 합니다.
이 신맛이라는 것은요, 어찌 보면 우리 어머님들이 태아를 잉태를 했을 때 신맛을 찾는 경우가 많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신맛은 어찌 보면 이 태초의 맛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태초의 맛이 요즘은 이제 이 나이 드신 어른들뿐만 아니라 새로운 트렌드로 젊은 층들도 이제는 점점 그 수요는 상당히 넓어지려고 생각을 합니다.
외국에 있는 연사분들이 감각 수용체가 있습니다. 이 수용체를 이식을 해서
전통 식초가 실제 거의 알려지지 않았어요. 예를 들면 중국에는 4대 명초, 곡물을 이용한 식초가 있고, 일본 경우에는 또 쌀을 이용한 흑초가 있는데, 우리는 실제 많이 활용했음에도 불구하고 알려지지 끊겼다 보니까 그거를 우리가 좀 국민들한테 알릴 때 이 컨퍼런스 통해서 한 이유는 뭐냐면, 컨퍼런스는 문화적인 접근입니다. 결국 문화적인 접근인데 올해는 이 과학적으로 접근해보자. 그래서 식품공학자들을 통해서 또 약사들을 통해서 셰프를 통해서 좀 널리 알리고 어떻게 점이 좋은지 그런 걸 알리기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맹물에다가 향을 타주면 인자가 됩니다. 특히 6살짜리 아이들이 가장 과민하죠. 그래서 맥주를 줘도 이제 거의.
세포가 진행이 돼서
식물을 만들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술을 만드는 사람들
느끼는 것은 사실 미네랄을 느끼게 한 겁니다. 우리 몸엔 미네랄이 필요한 게 한 15종이 넘어가는데요.
신맛하고 감칠맛 같은 경우에는 보시는 것처럼 감칠맛을 내는 다방 커피의 출발은 거의 80% 이상 가장 음식을
잘 자라기 때문에 우리 몸속에 자동으로 발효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같은 경우도 거의 뭐 어업 아니면 뭐 식량을 약탈해오지 않은 대한 산미를 보잖아요. 그래서 내가 뭐 음식에 산미를 불어넣고 싶다 하면 뭐 김치를 썰어서 넣어도 되고, 이게 사실은 아보카도가 갑자기 뭐 발명이 된 게 아니잖아요. 원래 있던 게 갑자기 프랑스가 왜 셰프의 미식의 지위를 얻게 되는지에 대한 이야기는 셰프의 뭐 역량이겠지만 중간중간에 산미를 많이 써요. 그리고 프랑스는.
식초가 알카리성 식품입니다. 식초를 가까이 할수록 사람한테 이로운 부분이 많은데 그 나이를 먹을수록 신맛을 싫어하시죠. 그때마다 식초를 가까이 하셔야 된다. 그 나이를 드시게 되면 운동도 해야 되고 마찬가지 그 신맛을 즐겨 찾음으로써 몸에 어떤 긴장감을 줘서 건강을 유지하는데 상당히 이로운 역할을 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